오늘의 시냇가에 심은 나무 말씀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저는 많은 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격리 잘 마치고 또 이렇게 강단에서 말씀 나누는 게 참 은혜인 것 같습니다. 아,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느 공간에 있든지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는 우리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자, 오늘 누가복음 십오 장 말씀, 특별히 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탕자의 비유인데요. 어, 누가복음 십오 장에 세 개의 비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나눴듯이 잃은 양의 비유가 있고 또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 그리고 잃은 아들의 비유, 탕자의 비유가 오늘 본문에 등장합니다. 너무나 유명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비유 중에서 가장 길게 말씀하신 비유이기도 하죠. 자, 오늘 이 탕자의 비유에 대해서 오늘하고 또 내일 이틀에 걸쳐서 우리 좀 말씀을 같이 볼 수 있기 원합니다. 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이 탕자의 비유의 내용을 다시 한번 요약해드리면, 어떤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어요. 어느 날 둘째 아들이 아, 아버지의 재산을 분배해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리고 상속받은 재산을 가지고 집을 나가게 됩니다. 가능하면 아버지 품을 떠나 멀리 떠나서 마음껏 하고 싶은 대로 어, 살기 시작하죠. 결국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가진 재산을 다 탕진합니다. 게다가 엎친 데 덮친 격으로 흉년까지 들게 되죠. 겨우 돼지치는 일을 하며 죽을 고생을 다했지만 먹고 살 수가 없었어요. 그러다가 불현듯이 아버지가 생각이 났죠. 아버지 집이 떠올랐습니다. 여기서 굶어 죽는 것보다 아버지 집에 가서 품꾼으로 일하는 것이 낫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는 방탕한 생활을 청산하고 아버지 집으로 향하게 됩니다. 아버지는 그 둘째 아들을 보자마자 아, 반겨주시죠. 끌어안고 제일, 옷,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키우고 또 발에 신을 신겼습니다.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다가 잔치를 베풀게 되지요. 여기까지가 이제 이십사 절까지의 내용이고요. 그런데 큰 아들이 그 상황을 보면서 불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전 재산을 탕진하고 온 둘째 동생을 이제 못마땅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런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어 주시는 아버지도 못마땅해 하는 거지요. 그런 아버지가 그 큰아들의 마음을 알고 이렇게 아, 말씀하십니다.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이것이 바로 탕자의 비유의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의 내용들을 몇 가지 함께 볼 수 있기 원합니다.
자, 먼저 이 둘째 아들의 상황을 보게 되면 어, 그는 아버지 집에서 넉넉한 환경에서 부족함 없이 살아왔던 아들이었습니다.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전혀 걱정하지 않았던 그런 아들이었죠. 하지만 그 은혜를, 아, 아버지의 은혜를 모르고 살았던 아들입니다. 감사할 줄 모르고 오히려 불만을 품기 시작하지요. 그리고 아버지의 간섭을 피해서 자유분방하게 살고 싶어 했던 아들입니다. 결국 그는 아버지에게 내게 돌아올 유산을 달라라고 당돌하게 요구하게 되지요. 아버지가 돌아가신 것도 아닌데 유산을 분배해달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보게 되면 둘째 아들은 참 철이 없고 나쁜 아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아버지는 그런 아들의 철없는 요구에도 유산을 분배해 주죠. 그 당시에 유산 분배는 큰아들에게 삼분의 이, 그리고 둘째 아들에게는 삼분의 일을 이제 전달해 줄 수 있었던 법에 따라서 거액의 재산을 상속받고 아버지 집을 떠나게 됩니다. 십삼 절에 보게 되면 그는 가능한 한 빨리, 가능한 한 멀리, 가능한 한 재산을 다 가지고 아버지 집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물고기가 물을 만난 듯이 마음껏 즐기고 실컷 놀면서 인생을 즐기기 시작하죠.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습니다. 십삼 절에 허랑방탕하게 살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삼십 절에 보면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아들이 가진 재산은요, 어떻게 보면 그가 땀 흘려 모은 재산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힘써 노동한 대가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그는 쉽게 자기가 가진 것을 써버렸습니다. 한마디로 돈을 물쓰듯이 했습니다. 단지 먹고 마시고 즐기고 노는 일에 힘쓰며 살아갑니다. 쾌락과 향락에 빠져 살아가는 것이죠. 그는 노동의 소중함도 몰랐고 땀이 담겨있는 돈의 소중함도 몰랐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 십삼 절에 보게 되면 그가 가지고 있던 모든 재산을 다 날리는 데에 불과 얼마 걸리지 않았을 것입니다. 게다가 흉년까지 덮치게 되지요. 결국 그는 궁핍해졌고 굶어 죽어갈 지경입니다. 자, 그가 언제 일을 해봤을까요? 언제 땀 흘려 노동을 해봤을까요? 아마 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거지가 되고 나서, 빈털터리가 되고 나서 그제야 깨달은 교훈이 있는 거죠. 아, 땀 흘려 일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마 그는 난생 처음으로 땀 흘리며 노동이라는 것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기술도 없고 자격증도 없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십오 절에 보면 겨우 돼지치는 일을 했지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굶주림을 면치 못했습니다. 죽을 고생만 하고 있는 거죠. 아무튼 그가 아버지 집을 나갈 때에는 먹고 놀자라는 그런 사고방식이었지만 어떻게 보면 이 그가 어리석게 알거지가 되고 나서야 그는 노동에 대한 중요한 가치를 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노동한다라는 것, 일을 한다라는 것은요, 참 축복된 일인 줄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일하기 싫어하고 게으르게 행동하고 오히려 일만 만드는 사람들에게 성경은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육 절에 보게 되면 게으르게 행하는 모든 형제에게서 떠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도 누구든지 일하기 싫어하거든 먹지도 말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십이 절에도 조용히 일하며 자기 양식을 먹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삼 장 칠 절 팔 절에도 어떻게 우리가 본받아야 할지를 너희가 스스로 아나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무질서하게 행하지 아니하며 누구에게든지 음식을 값없이 먹지 아니하고 오직 수고하여 애써 주야로 일함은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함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수고하여 애써 살아가야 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요즘과 같이 노동의 참 가치를 잃어버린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일할 수 있다라는 것, 우리의 삶 현장 가운데 우리가 일의 터전 가운데 노동하며 또 그 가치를 알 수 있다라는 것은 너무나 복된 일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오 장 십칠 절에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나니 나도 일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놀고 먹고 사는 삶이 아니라 땀을 흘리며 열심히 주의 일을 위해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 가운데, 부르심의 자리 가운데 힘써 수고하여 그 열매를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심고 거두는 우리 믿는 자의 삶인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가 오늘 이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회개의 소중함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양의 비유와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를 말씀하시고 이제 십오 장 칠 절 십 절에 죄인 한 사람의 회개로 결론을 지으시죠. 그리고 이렇게 죄인 한 사람의 회개를 말씀하시고 나서 탕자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회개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특히 둘째 아들이 아버지 집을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과정을 통해서 진정한 회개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자, 회개는 무엇입니까? 십칠 절 십구 절 말씀을 보니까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자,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가 어떻게 회개하며 돌이킵니까? 탕자는요, 스스로 돌이켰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정신을 차렸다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정신줄 놓고 살았다면, 돈에 취해 살았고 쾌락과 향락에 빠져 살았다면, 유혹과 욕망에 젖어 살았다면, 이 세상에 정신없이 살아갔다면 그가 이제 스스로 돌이켜서 정신을 차렸다라는 거예요. 십칠 절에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그 순간 그는 죽음 앞에서 정신을 차리고 돌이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어떻게 했습니까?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나아갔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가 아버지 집을 떠난 순간부터 불행이 찾아왔습니다. 본문 십삼 절 십사 절을 보게 되면 허랑방탕하게 살면서 재산을 낭비하고 인생을 낭비했죠. 게다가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그는 궁핍했습니다. 돼지를 칠 정도로, 돼지의 열매를 먹을 정도로 비참한 인생을 살게 됐지요. 그 아버지를 떠난 그의 삶 가운데 불행과 저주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는 여기서 죽겠구나 하는 그 순간, 죽음의 그림자가 드러, 드러난 그 순간 그는 깨닫고 결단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결단합니까? 십팔 절에 이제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버지 집에 참된 풍족함이 있음을 그는 깨닫고 돌이키기로 결단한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회개의 축복인 줄 믿습니다. 아멘. 참된 회개의 축복은 우리가 돌이킬 때에 시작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께 돌아가서 그가 고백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자신의 잘못을, 자신의 죄를 철저하게 고백하는 것이죠. 이십일 절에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아버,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구체적으로 자신의 죄를 시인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아마 탕자가 회개하지 않고 않았다면, 끝내 돌이키지 않았다면 그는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가 돌이켜 회개할 때에 그의 삶 가운데 놀라운 축복이 회복되어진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제나 이 회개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끊임없이 탕자처럼 실수하고 넘어지고 유혹에 부딪힐 수 있는 많은 상황 가운데 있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축복의 자녀인 것은 주님께서는 우리가 회개하며 돌이킬 때에 언제나 우리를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탕자의 비유의 주인공은 누구입니까? 바로 아버지입니다. 보통 우리가 둘째 아들 탕자에 주목하고 있지만 어떻게 보면은 집안에 있는 둘, 불만을 품었던 큰아들을 보기도 하지만 큰아들도 아니고 둘째 아들도 아니고 이 모든 비유의 주인은요, 바로 아버지입니다. 아버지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오늘 이 탕자의 비유의 말씀은요, 탕자의 비유가 아니라 아버지의 비유라고 해야 정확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이 세 가지 비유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잃은 양의 비유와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를 통해서 찾아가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 반면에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는 기다리시는 우리 아버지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그 이십 절에 보면 이에 일어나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는요, 탕자가 돌아오기를 그냥 기다리신 것이 아닙니다. 이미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탕자가 멀리서 보자마자 아버지는 주저하지 않고 그에게 달려가서 망설이지 않고 그를 껴안고 그가 용서를 구하면 그가 용, 그를 용서할 구체적인 방법까지도 생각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우왕좌왕하지 아니하고 종들에게 제일 좋은 옷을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 잔치를 즐기자라고 그 모든 일들을 일사천리로 진행하시죠. 좋은 옷을 입혔다라는 것은 아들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손에 가락지를 끼웠다라는 것은 아들의 권위를 회복시켜 주었다는 것입니다. 신을 신겼다라는 것은 아들의 지위를 회복시켜 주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들은 이 아버지 집에 돌아올 때에 품꾼으로 살겠습니다라고 생각했지만 아버지는 이미 그를 용서하시기로 결정하셨고 그의 모든 권위를 회복시키실 것을 계획하셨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아버지는 사람들에게 이야기하죠. 내 아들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내가 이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겠습니다. 기뻐하는 아버지의 모습, 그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모습인 줄 믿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넘어지고 좌절하고 때때로 연약하여져서 아버지를, 아버지 집을 떠나 떠날지라도 우리가 돌이켜 돌아오기만 하면 아버지는 우리를 이미 용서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치유와 회복과 놀라운 잔치를 베푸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놀라운 은혜가, 이 놀라운 축복이 오늘 우리 한돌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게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는 복된 한돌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탕자의 비유, 아니 하나님 아버지의 비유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기다리시고 또 용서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기 원하시는 아버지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아가는 복된 한돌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끊임없이 넘어지고 주저하고 아버지 집을 떠나 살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기다리시고 용서하시는 그 아버지 앞에 다시 한번 나아가 그 놀라운 치유와 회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주가 보이신 생명의 길 나 주님과 함께 상한 마음을 드리며 주님 앞에 나아가리.